이제 사랑하는 남선 1구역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교구장님, 구역장님, 구역원들, 그리고 저들 가정 일터 앞날 또 자손들 하나님 복을 주셔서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로 번창하게 하시옵소서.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이 시간도 은혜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교회가 제가 부임하기 전에서부터 전도 폭발 운동을 했습니다. 그때 어떤 분은 전도 폭발이라 그랬는데 폭발이 언제 되는 겁니까? 그렇게 묻는 이가 있었어요. 조금 안 좋게 생각하면은 전도 폭발 훈련 다루면서 폭발도 안 하고 말이야. 조금 비웃고 비꼬는 것처럼 얘기했어요. 또 그러다가 우리 교회가 제자 훈련을 시작을 했습니다. 국제 제자 훈련이지요. 제자 훈련 받아서 뭐하냐? 제자 훈련 받은 사람보다 안 받은 사람이 더 난데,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성경대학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하는 거죠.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쭉 공부하고 1년 반에 걸쳐서 그렇게 1기생을 마쳤어요. 그리고 다시 2기생이 모집이 돼서 똑같은 내용인데 업그레이드해서 우리 부목사님이 지금 1년 반을 거쳐서 마지막 학기 4학기제로 해서 4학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9월 달서부터 또 이렇게 4학기가 시작이 돼요. 제가 이렇게 전도 폭발, 또 제자 훈련, 성경대학, 굵직한 어떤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훈련받고 공부한 거 이제 써먹을 때가 됐습니다. 꽉 입 다물고 있는데, 터치 전도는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밑거름으로 해서 이제 그것을 진정 주를 위해서 쓰는 겁니다. 전도 폭발 훈련 받은 거, 제자 훈련 받은 거, 성경대학에서 공부한 거, 그냥 지식적으로만 갖고 있지 아니하고 실제적으로 전도에 임하고 또 실제적으로 제자다운 삶을 살고, 그리고 성경의 조직적인 공부한 내용을 이제 펼쳐가는 이런 이제 시대를 우리가 막을 올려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게 터치 전도인데 모쪼록 여러분 옥토를 만듭시다. 그 옥토에 성령이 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 옥토에 임하여 역사하시는 이들에게 진정 제자로서 혹은 생명을 살리는 전도로서 그 말씀을 풀어가면서 삶으로 열매를 맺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지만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무생명합니다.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주님이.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오실 거라 그랬어요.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렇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성부는 계획하셨고 성자는 계획을 이루셨고 이루어 놓으신 계획을 열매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그렇게 간략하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삼위일체 교리를 뒷받침해주는 중요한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 예수, 성자지요. 예수에 대하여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조금 긴 문장이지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나와요. 이분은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이셔요. 그런가 하면 그의 영이 나오고 있어요. 그의 영. 그의 영을 우리는 성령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달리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영, 아니면 예수의 영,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신데, 근데 본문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일체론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뜻에서 기록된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은 그리스도와 같은 격이면서도 성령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자와 같은 격이면서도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구속사역을 완성시켜 가시는 그런 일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내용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다. 그렇다면 자, 성부 하나님이 구속에 대한 계획을 세우셨고 그 계획을 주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아 속죄제물이 되므로 이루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셨는데 그 이루어 놓으신 그 내용 속에서 진정으로 우리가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이 임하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면은 여러분, 그러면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물론 하나님이 주도하시지만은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서의 말씀을 가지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그 자체도 성령의 역사에서 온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구세주이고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하여 모든 일을 생명을 내주고 하셨다고 하는 이 고백 자체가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의 지식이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과 감화의 역사에 의하여 그렇게 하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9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따라서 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얼마나 중요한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스도의 영이 뭐예요? 이미 앞에 설명한 것처럼 성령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누구예요? 성령이에요. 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자처할 수가 있어요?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래요. 성령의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 놀라운 것이고 우리가 반드시 성령의 역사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어떤 역사를 이루느냐. 그 첫째가 뭡니까? 따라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 아멘. 내가 내 노력으로 거룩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내가 거룩할 수 있지, 우리의 의지, 우리의 지식, 우리의 노력, 이것 가지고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인간적으로 거룩해진 거지 하나님의 역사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거룩해진 사람들이 이게 문제예요. 이런 사람들이 자꾸 자기 의를 얘기하고 해요. 내가 얼마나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거룩해지고 막, 이 얘기가 어디서 오는 거냐면 이게 인간적 지식과 의지에서 온 거예요. 이런 사람이 항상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켜요. 자기 공로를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자기 자랑을 늘어놓게 되고 이렇게. 성령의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거룩해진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겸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어요. 응?
고린도전서 3장 16절을 보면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심령 자체를 뭐라 그래요? 성령의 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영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 성전이라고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불려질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과 동등한 인격을 가지시면서 동등한 본질과 속성을 가지고 계셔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성령도 거룩하다. 성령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성자가 거룩이에요. 거룩. 거룩이에요. 성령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성령도 거룩하고 성령의 전이 된 사람도 그 성령의 역사에 의하여 어떻게 돼요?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오전에도 그랬잖아요. 자꾸 자꾸 성화돼가 하는 거예요. 성화돼가. 예? 몇 년 전보다 몇 년 후가, 아니 어제보다 오늘이 자꾸 자꾸 거룩하게, 오늘보다는 내일이 거룩하게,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 이 성령의 사람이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은 성령의 역사다. 아멘. 거룩하게 되는 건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은 죄에 강하게 유혹받는 성도들 속에 거룩한 소욕을 불러일으키시면서 온갖 죄의 욕망들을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대적하게 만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잘못되는, 정말 불경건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로부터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되어지게 되면 그거를 대적하는 거예요. 그거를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 것이 그냥 오는데도 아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인데 이래가면서 그냥 유야무야되고, 그거를 이렇게도 말해요. 구렁이 담 넘어가는 식으로 그렇게 어슬렁거리면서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무슨 박쥐예요. 네. 낮에는 뭐가 돼요? 날아다니는 새가 되고 밤에는 또 기어다니는 쥐가 되고, 이래가지고 이중간첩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거룩하게 하는데 그 거룩은 나를 어떻게 성화되게 한다. 거룩한 변화를 일으키게 한다. 또 한 가지는 성령은 따라서 우리를 예수님 안에 머물게 하신다. 아멘.
성령은 예수님 안에 머물게 해요. 예수님 바깥으로 가고 멀리 떨어져 가고 그렇게 예수님과 먼 거리에서 살지를 않아요. 성령은 어떻게든지 예수님하고 가까워지게 하고 그 안에 머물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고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떠나지 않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특별히 성도 간에 연합하게 하는 것, 그 사역도 성령의 사역이라고 돼 있고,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리스도와 성도를 하나 되게 만들어주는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사람은 자꾸 적을 만들고 벽을 형성하지를 않아요. 오히려 그렇게 있었다 할지라도 그 벽을 허물고 그 간격을 없애고 하나로 만드는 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고린도서 우리가 이제 은사장에 가서 공부하는 내용들이 되겠지만은 성령은 통일시키는 거예요. 예? 성령의 은사는 다양해요. 다양성 속에 일치를 가져오는 것이 한 성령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사람으로 살면서 나하고 자꾸 적이 되고 그래서 뭔가 부딪히고 그게 화해가 잘 안 되고 이러면 그 사람은 아직 성령의 온전한 체험을 못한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그런 것들을 무너뜨려요. 없애버려요. 하나가 되게 해요. 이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 안에 머물게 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세례도 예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거고, 성찬도 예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거고, 은혜도 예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야지요. 그러면 너도 예수 믿고 나도 예수 믿으면 같이 하나가 돼야지요. 그 예수 다르고 내 예수 다릅니까? 그 은혜 다르고 내 은혜 다른 겁니까? 같은 건데. 어떤 때 보면은요, 같이 다 천국 갈 사람인데 나는 천국 가고 그 사람은 천국 못 올 사람처럼 취급하는 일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건 큰 죄예요, 큰 죄. 그렇게 대적하고 싸우다가 천국 가가지고 만나면 뭐라 그럴 거예요? 글쎄, 가기나 할라난가? <laughs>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내려놓으라, 화목하라 그랬어요. 화해하라 그랬어요. 용서하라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뭐 예배 드리가 옛날 말로 말하면 제사 드리다가 형제하고 불화된 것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잘못된 것이 깨달아지면 제사 드리자 말고 가서 그것부터 해결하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제물이 응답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면 정말로 놀랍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 8장 뒷부분으로 가서 보게 되면 39절, 35절 말씀에는 예수님하고 하나가 되면은 뭐라 그랬어요? 끊을 게 없어. 끊어질 수가 없어. 끊어질 수가 없어. 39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랬어요. 누가 끊냐? 끊을 수 없다. 끊을 수 없어. 이게 하나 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하나 되기를 원해요. 누가 그렇게 해준다고요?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또 한 가지는 성령은 따라서 우리를 영화에 이르게 하신다. 아멘. 우리를 영화에 이르게 하세요. 자, 그렇게 성령께서 이 세상에 살 때 우리를 거룩하게 성화시켜주고, 그리고 그 성령께서 예수 안에서 머물러 살게 해주시고, 그렇게 세상에서 살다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영화, 영광에 나아가게 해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영화는 뭐냐면은 이 세상에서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칼빈의 구원의 서정에 보게 되면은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그 다음에 양자, 양자 다음에 성도의 성화, 그 다음에 오는 게 견인, 그리고 마지막에가 뭐라고요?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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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라는 말. 이게 칼빈의 9단계의 구원의 서정의 서정. 응? 한번 얘기하면은 뭐라 그러신 거야 지금? <laughs> 그랬어요. 우리가 다 공부한 내용이라. 근데 소명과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양자, 여기까지는 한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순서를 이야기하자면 그런데 이게 그냥 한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부르신 게 소명이잖아요. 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 중생하게 되어 있어요. 그때에, 그 시대에 중생하게 되어 있어요. 응? 그리고 그 사람이 중생된 사람이 회심을 하고 마음이 바뀐 거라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신앙인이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이 너는 의인이다 이렇게 칭의해 주시는 거예요. 그 칭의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양자, 양자, 자녀 된 거예요. 이 사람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 성화를 거치는 거예요. 점진적으로 성화. 아까 거룩 배웠잖아요. 거룩 배웠어요. 이렇게 성화되어 가는 사람 좀 덜 성화됐다고 하나님이 버리고 폐기 처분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견인시키는 거예요. 견인차 아시죠? 예, 견인차, 고장난 차를 고치는 데까지 끌고 가는 게 견인차예요. 그것처럼 우리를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를 어디까지? 성화까지 이끌고 가는 거예요. 이 성화는 언제 일어나느냐? 내가 죽는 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잘 믿다가 죽으면 이게 복된 죽음이고 이 사람이 영화가 되는데, 성화 과정을 거쳐서 영화에 이르게 되는데 그 죽는 순간에 영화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어떻게 해서? 내 공로가 아니고 주님 공로로. 내 공로는 2%, 10%밖에 안 된다 할지라도 나머지 모든 건 예수 공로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영화에 이르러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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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별로 기쁘지 않으신가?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고 <laughs> 그러신 거예요? 천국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멘이 한 명도 없는데. 내가 지금 애들도 있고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목사님 천국 가고 싶냐고 물어. 지금 당장 죽어서 천국 가라고 하는 얘기 아니잖아요. 왜 아멘을 못해요? 천국 가기 싫은 사람 모양. 천국 가고 싶으십니까? 이제 조금 아멘 나오네. 그래도 안 하는 분은 모르겠어요, 나는. <laughs> 우리를 성령께서 영화까지 이끌어 가신다. 영화까지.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까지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오늘 30절 말씀에 내려가 보면은요, 거기 뭐라고 말씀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어디에서 시작이 돼요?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는 데서부터 시작돼. 이 정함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예정이요, 예정. 하나님의 예정은 예지 예정이에요. 예지 예정은 뭐냐? 미리 알고 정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미리 정하셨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백성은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아, 답이 다 나와 있네. 미리 정하신 사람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 아, 불러내신다니까는요. 우리가 그래서 불러냄을 받았고 여기 있는 거예요. 부르심 받았지요? 우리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미리 오래전에 만세전에 창세전에 예정하셨는데 우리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셨어요. 뱃속에서 불러낸 사람도 있고 초등학교 3학년 때 불러낸 사람, 내가 초등학교 3학년 때 불러냄을 받았거든요. 그게 나예요, 뭐. 네. 불러냄을 받아요. 여러분은 언제 불러냄을 받았습니까? 불러냄을 받았어요. 부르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부르신 그들을 뭐 한다고?
의롭게 하신다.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의롭게 하시는 거예요. 의롭게 하신 그들을 또한 어떻게 한다고? 결국은 견인해서 이끌어가 가지고 영화롭게 하신다. 이 30절 말씀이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그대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그러니까 복 받았어요. 저도 복 받았어요. 우리 모두 복 받았어요. 복 받았어요. 진짜로 복 받았어요. 행복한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괜찮게 살아도 이 복을 못 받으면은, 예, 저 부자같이 음부에 가가지고 뜨거운 데서 찜질방보다도 더 뜨거운, 이 찜질방이 지옥 훈련받는 데라고 누가 그러더라고. 근데 그 찜질방 정도가 아니요. 예, 그 불가마 정도가 아니요. 여기는. 예, 그런 정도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 그런데 그것도 아니에요. 찜질방 좋아하는 사람은 그럼 더 좋게? 절대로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지. 우리는 영화에 이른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복받은 거예요, 복받은 거예요. 행복하지요? 나는 행복하다 해봐. 나는 행복하다. 아니, 하나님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아멘. 에이, 좀 그러면 웃어야지, 좀 미소가 <laughs> 나와야지. 절반은 웃고 절반은 아직도 꿈나라에 있거나 아니면 인상이 험악해. 뭐 저한테 설교를 오래오래 들었는데 제가 잘못 가르쳐서 그렇지요. 뭐 얼굴이 그렇게 환한 얼굴로 있는 거는 제가 잘못 가르쳐서 그러니까 다 제 책임입니다. 용서하시고 이제부터라도 바뀝시다. 이제부터라도 바뀌어야 돼. 우리를 영화에 이르게 하신다 그랬어요. 성도의 최종적인 구원의 단계는 영화의 단계라 그래요. 그 이상 단계는 없어요. 영화는 영원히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걸 누가 이끌어 가시냐? 성령께서 하신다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감동시켜 주시고 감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할렐루야. 말 떨어질 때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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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마나 복이 될까. 난 복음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못해요. 안 하면은 아멘 안 한다고 설교를 안 하더라고. <laughs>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그래요. 진짜 여러분 복이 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구속 이후에 성도의 구원을 담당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이고, 성령께서 이 영화의 단계까지 우리를 감동 감화시켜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없이는 믿음 생활이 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그러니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주님이 말씀하신다 그러잖아요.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시니 너희가 성령 받지 아니하면 세상 속에서 못 사니까. 그러니까 사도들도 성령 받아가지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우리는 보고 듣고 느낀 거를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박해받느냐? 당연하게 알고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당당하고 멋있습니까? 우리 그런 신앙인 되기를 바랍니다. 꼭 그런 신앙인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은 그게 영광이요, 영광. 그게 면류관이고요. 예, 뭐예요? 세상에는 그걸 안 좋은 걸 찌질이라 그러더라고요. 찌질이 같이 살다가 <laughs> 그렇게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신앙의 능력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요약하지만 성령은 무슨 영? 살리는 영이에요. 거룩한 영으로 우리를 살리는 영. 성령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를 살리는 분. 따라서 성령은 우리를 살리는 영이다. 아멘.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예수님 안에 떠나지 않고 머물러 있게 하고 그 성령께서 우리를 결국은 영화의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니 이 성령의 주도하심 속에 여러분 우리를 맡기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합시다. 성령께 맡기고 성령 의존적 생활을 살아감으로 행복한 신앙인, 기쁨이 넘치는 신앙인, 능력이 있는 신앙인, 열매가 있는 신앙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